마가복음 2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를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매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오늘 말씀에 의지해서 참 평안과 안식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교독하는 중에 주께서 친히 우리로 하여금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일꾼 삼아 주시는 이유를 말씀을 하셔 주셨습니다. 왜요? 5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주님께서는 중풍병자의 참으로 정말 주님 앞에 죽기까지 각오한 그 믿음을 보시고 치유를 해주신 것이 아니라 정말 참된 이 친구들의 그 믿음을 바라보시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줄 우리는 바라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귀한 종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게 될 때에 모든 사람들은 다 우리의 부딪히는 모든 사람들이 선교의 대상입니다. 왜요? 이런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들려져 와야 할 어찌 보면 영적 중풍병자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할 때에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세상을 살아가게 될 때에 모든 사람들은 다 어쩌면 평안과 안식을 누리고 쉽게 말하면 축복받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취미생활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안식을 누리려고 지식을 탐구해 보기도 하고 또는 철학에 심취해 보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심취하면 할수록 참 평안이 없더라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요? 참 평안은, 안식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은 진실로 그 참 평안과 안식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는 진실로 나의 근심과 염려와 그 절망적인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예수님 앞으로 오늘 본문에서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메고 왔더라라고 우리는 목격하게 됐습니다. 바로 중풍병이라는 절망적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맡기고자 하여서 네 사람이 힘을 모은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들도 이 네 친구들처럼 중풍병자를 위하여서 중보하는 귀한 기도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이 네 친구들은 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은 지붕까지 뜯어서 지금 귀한 중보의 기도의 사역을 바라보게 됩니다. 왜요? 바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붕 위에서 중풍병자를 분명코 내려뜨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님께 문제를 가지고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분명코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믿음을 참으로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 믿음대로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또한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진실로 중보 사역하게 되면 주님은 또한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열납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기도는 또는 복음의 능력은 오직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나타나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떠한 절망적인 문제다 할지라도 주님께 가져와야 됩니다. 어떠한 문제라 근심, 염려, 고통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하면 지금도 이 시간에 이 네 친구들처럼 믿음으로 나오는 자마다 절망이 소망으로 기쁨으로 바뀌게 됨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또한 우리는 이러한 어떤 절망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네 친구들처럼 주님 앞에 진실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오직 고민만 하고 계십니까?
그 문제를 온전하게 오늘 내 친구들처럼 절망적인 문제를 할지라도 주님께 맡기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또한 우리는 응답을 해야만이 참으로 참 평안과 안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요? 오늘 우리가 이 2장을 바라보게 되면은 마태를 부르시는, 레위를 부르시는 주님을 우리가 또한 바라보게 됩니다. 지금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보셨다라고 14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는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세리의 직업입니다. 쉽게 말하면 매국노이요 또한 유대인들에게 높은 세금을 매기고 반강제로 세금을 징수하였기 때문에 지금처럼 어찌 보면은 혐오스러운 그러한 직업으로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들로부터 다 싫어하는 이 마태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교독하였지는 않지만은 주님이 마태를 불러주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세리집에서 먹고 마시는 것을 본 이 바리새인들이 뭐라 합니까? 죄인과 함께 먹는다라고 하면서 조롱하고 정말 손가락질하면서 욕을 하더라라고 말씀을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한데 주님께서는 나의 사명이 죄인을 부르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서 친히 함께 잔치를 즐겼더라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라고 분명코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세상은 우리를 버리게 됩니다. 사람도 우리를 버립니다. 한데 우리가 예수님의 부름에 즉시 응답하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에 아멘이라고 분명코 응답하게 되면 누구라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으셨으면 지금 어떻게 순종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그러한 나의 신앙을 점검하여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또한 소망을 합니다. 참 평안과 안식을 구하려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율법보다는 형식보다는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금식과 안식일을 율법과 규례를 절대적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또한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요한과 바리새인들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라고 따져 묻게 됩니다. 주님의 제자들이 그리고 또한 안식일에 밀 이삭을 따먹는 것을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을 범하였다라고 되려 따져듭니다. 금식을 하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형식과 율법 속에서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아니다는 것입니다. 금식과 안식은 오직 나의 신앙생활에 필요한 절대적인 신앙의 행위인 것은 분명하지만 금식의 목적은 나의 육신을 절제하고 영적인 상태가 되어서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고자 하는 신앙의 행위입니다. 한데 유대인들은 이 본래의 목적을 상실해버리고 습관적으로 금식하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금식은 하지만은 속사람은 변화되지 않고 겉모양만 잘 보이기 위한, 어찌 보면 주님이 그토록 말씀하고 계시는 애식자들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또 2장 19절 22절 말씀을 통하여서 또한 바리새인들의 애식을 책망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에도 지금도 지금 이 새벽 제단 속에서도 이 나라 이민족 세계 모든 교회에 세워져 있는 그곳에서 많은 성도들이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주여, 잘 아시죠? 제가 주님을 얼마만큼 사모하시는지, 내가 주님을 어떻게 영접하였는지 주님은 아시죠? 라고 하면서 늘 기도합니다. 한데 그들 많은 사람들 속에서는 그렇게 기도하면서도 옛사람은 옛사양은 버리지 못하고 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바리새인처럼 말입니다. 애식을 행하면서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돈이라든가 정욕이라든가 향락에 머물러 있으면서 영적인 성장은 늘 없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나의 신앙의 고백이요, 나의 본분이요, 우리 성도의 모든 신앙의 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되려 가리고 있더라 라고 합니다. 왜요? 옛생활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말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우리에게 바울이 고백을 하게 되면서 권면하는 말씀을 우리는 늘 우리가 그 성구의 구절을 읊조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진실로 원하는 참된 성도가 되려면 바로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옛 생활, 나의 옛 습관, 나의 옛 사고 방식 또는 나의 옛 고정관념 등을 깨뜨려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안식일은 우리가 성경에서 누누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주인이십니다.
바로 안식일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여서 예수님과 교제하는 기쁨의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중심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서 그 말씀에 순종해야만 되는 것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안식일을 대신하여서 주일을 지키는 것 아닙니까? 주일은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하여서 죽음을 당하시고 우리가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게 하시려고 다시 살아나심을 기억하기 위한 귀한 복된 날이 아닙니까? 기쁨으로 하나님께 경배 드리는 날이, 정말 영광 드리는 날이 이 주일이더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새롭게 주님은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앙의 행위가 습관이라든가 신앙의 행위가 또한 형식으로만 나에게서 나타나게 된다면 우리는 결단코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왜요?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떠나갈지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나는 진실로 속사람은 변화되었습니까? 아니면 혹이라도 나의 신앙이 형식적이지 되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참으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만 되고 끊임없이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나를 통하여서 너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오늘 이 예영교회 새벽제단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하시며 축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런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마가복음을 통하여서 중풍병자의 그 귀한 믿음을 보신 것이 아니라 친구들의 그 믿음을 보시고 귀한 사역을 하시는 주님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참 평안과 안식은 오직 절망적인 문제를 가지고 또는 주님이 부르실 때 또는 율법과 형식보다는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오늘 이러한 모든 말씀들을 듣고 결단하고 각오하여서 나로 하여금